안녕하세요, 푸바티비의 푸바입니다. 어, 지난번에 이어서 두 번째로 어, 슬라임 키우기를 한번 플레이 해봤는데요. 자, 이번에는 제가 어, 슬라임을 조금 합쳐봤어요. 몇 번. 지금 요 까만 거 있죠? 여기 얘가 지금 저한테 제일 센 애예요. 제일 센 애인데, 어, 메뉴에서 도감 들어가면은 다크 슬라임, 얘가 제일 세죠? 어두운 다크 슬라임이다. 밤에는 보이지 않는다고 한다. 공격력 삼백삼십, 방어력 이십이, 체력 이천백오십팔. 지금 제가 합성을 좀 했는데도 아직 이렇게나 많이 뒤에 슬라임이 많이 남았어요. 엄청나죠? 요것도 제가 그래도 몇 시간은 제가 켜놓고 이제 자동으로 합쳐지기도 하고, 제가 가끔은 제 손으로 수동으로 이렇게 합치기도 했는데, 어, 합치는 개수가 많으니까 이게 기대가 좀 되는 것 같아요. 뒤로 가면 갈수록 어떤 슬라임이 나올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합성을 빠박하니까 재미가 쏠쏠해요. 새로운 슬라임도 나오고, 그리고 이제 돈을 좀 모아가지고 이제 상점 가서 전투 좀 올렸고요. 전투 좀 올렸고, 전투 소환 전투 올렸고, 체력 강화도 좀 많이 했습니다. 지금 오만 원 있죠? 방어력도 좀 올려주고, 치명타 확률도 좀 올려주고, 그리고 육천 원 올리고 또 데미지 강화도 올려주고, 자, 이런 식으로 하고, 그리고 미니게임에 보시면 어, 전에 그 도감을 열면은 여기 스토리 있죠? 스토리가 열린다 그랬잖아요. 그죠? 요거를 어, 좀 이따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스토리도 한번 보고, 전투는 제가 어, 합성 조금만 더 할게요. 조금 더 하고, 오케이. 전투는 이제 슬라임이 좀 많이 강력해졌으니까 자동 배치하고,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깊은 메로링 숲, 숲까지 왔습니다. 지금 어, 스테이지로 따지면은 하나, 둘, 삼, 삼 스테이지, 셋. 자, 요거 십구를 한번 가고 보스를 한번 잡아볼게요. 바로 네 배속을 했기 때문에 빠르게 할 수 있죠. 오, 잡았어. 넥스트. 보스죠, 보스. 오, 보스 괜찮은데? 확인. 자, 지금은 이제 메로링 숲 이, 깊은 메로링 사, 메로티 평야까지 왔어요. 자동 배치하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출전, 예.
오, 몹 색깔이 달라졌다. 넥스트. 그죠? 원래 그냥 회색빛이었는데 녹색으로 바뀌었죠? 넥스트. 야, 요거는 쉽게 잡겠는데? 넥스트. 어, 여기서 좀 빡세, 빡세네 지금. 근데 보상을 좀 많이 줘요. 사천오백 골 줘요, 한 판에. 요거는 이천백. 여기서 노가다를 좀 하면 될 것 같은데? 삼천 원. 아, 삼천 원 곱하기 삼. 그러니까 구천 골드 받-, 받았겠네요. 오, 여기서 밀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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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우 이겼어, 겨우 이겼어. 사천 골드 확인하고 마을 갔다가 이제 돈이 금방 모이죠? 대기실로 가서 지금 구만 골 모였어요. 구만 골. 상점 가서, 아, 일단은 전투. 오, 이건 좀 내가 많이 올려서 좀 비싸네. 만 칠천 원. 공격력이 좋긴 한데 소환도 이거 중요해요. 공간 강화, 누적 강화, 누적 강화 오천 원 남았죠? 자, 이렇게 소환을 빡 해주면 이렇게 슬라임이 막 튀어나옵니다. 요걸로 또 합성하고 합성하고 하면은 점점 세져요. 색깔 구분하는 거 훈련도 되겠는데? 이거 비슷한 색깔이 나오면은 빠박 빡 빡 빡 빡. 짠. 이게 그리고 합성할 때 연기가 퐁 하고 올라오잖아요. 근데 연기, 연기하고 같이, 어, 번개? 번개 효과? 뭐 빠직하는 게 있어요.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이 단계, 삼 단계로 갑자기 팍 진화를 하는 것 같아요. 일 단계가 아니고. 일 단계는 그냥 연기만 뻥 하거든요. 근데 이 단계, 삼 단계 팍 될 때는 효과가 팍 튀어요. 지금은 안 나오는데 그게 확률이라서, 확률이라서 그렇고, 여기 아마 그, 그게 있을 거예요. 여기 합체 보너스 확률, 요, 요거지 싶어요. 합체 시 일정 확률로 두 단계 강화가 딱 되면, 어, 번개 이펙트가 같이 팍 나옵니다. 럭키 소환 확률, 이건가? 헷갈린다. 럭키 소환 확률, 럭키 소환 확률? 아, 이걸 수도 있겠네. 이 단계가 육십사 퍼센트, 삼 단계가 삼십육 퍼센트로 어, 럭키 소환이 된다. 아, 이거는 그냥 일반 소환할 때 일 단계가 나올지 이 단계가 나올지 삼 단계가 나올지 그거고, 이게 맞네요. 합체할 때, 합체할 때 번개 이펙트가 빡 나오면은 음, 두 단계 강화가 된다. 이거, 이거죠. 요거 하나 올릴 수 있겠네. 이백 골, 야, 이백 잼 있으니까 짠, 십칠 퍼센트.
나오려나? 이펙트가? 오, 방금 나왔죠? 반짝하는 거? 그죠? 이건 안 나오잖아요. 아까 나왔단 말이에요. 반짝하는 거. 지금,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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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죠? 요게 지금, 이게 똥 슬라임이잖아요. 똥 슬라임. 트리에서 똥으로 바로 간 거예요. 일, 일 단계, 이 단계로. 그죠? 그래서 빛이 빡 난 겁니다. 요거는 되려나? 아, 요거는, 요거랑은 비슷하게 생겼는데 미묘하게 다릅니다. 요거는 눈이 보이고 요거는 안 보여요. 합체. 자, 일단 여기까지 했고, 어, 미니게임에서 한번 가봅시다. 제가 일부러 아직 안 봤거든요. 이 편까지만 보고. 자, 삼 편. 몰랑아, 나 마을에서 먹을거리 좀 사고 올게. 집 잘 지키고 있어야 돼. 알았지? 그, 어, 그, 으이샤. 잠깐. 끼. 어? 점, 점, 점. 안 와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모양이네. 어, 어디가? 집 지켜야지. 나갔다, 나갔다. 문도 닫고 갔어, 슬라임이. 보상. 보석 세 개. 야, 이거 슬라임 가출한 거야, 지금? 사 번. 오, 여행 가네. 올. 에, 큰일 났네. 이게 몹, 몹이잖아.
에? 저거 슬라임 아니야?
그러게, 왜 슬라임이 이런 곳에 있지?
슬라임의 몸은 가격이 꽤 나간 걸로 알고 있는데 말이야.
그치?
음.
덮치자.
좋았어. 한몫 챙겨보자.
이 큰일 났는데, 이거? 자, 이대로 끝난 거야? 아, 오케이. 보석 네 개. 다음 편 봐야겠네. 오, 싸우나? 어, 뭐야? <laughs> 슬라임이 이겼네.
으, 으, 생각보다 너무 강력해.
우리가 슬라임한테 지다니.
할 수 없지. 도망가자.
도망가자. 오, 일어섰어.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오, 또 간다, 또 간다. 어, 고양이다. 검은 고양이네요. 뭐냐, 이런 곳에 슬라임이 있는 건 처음 본다냥. 뀨. 내가 누구냐고 물어본 거냐? 이 몸이 바로 전설의 미야옹. 미야옹을 만났습니다. 검은 고양이 미야옹. 육, 육. 스토리 육.
뀨뀨. 음. 그러니까 너를 소환해준 주인이 돌아오지 않아서 스스로 찾아가려고 하는 거냥. 뀨. 참말로 참말로 기특한 슬라임이구냥. 그런 거라면 내가 도와줄 수 있다냥. 이래 보여도 평범한 고양이 아니냐냥. 기다려. 마법 고양인가? 기다려봐. 끼우. 뭐지? 어, 잼 얻고. 몇 편까지 있지 이거? 칠. 나는 천리안을 가지고 있더니, 어, 대박인데? 너의 구, 주인의 모습을 알려달래. 큐큐. 큐큐 두 개를 말했는데 알겠다냐? 그럼 집중, 집중 좀 하고 수리수리 마수리 천리안 발동. 너의 주인은 마차를 타고 어디로 이동 중이다냐? 근데 너의 주인은 잠들어 있다. 납치? 큐큐큐. 진정해라. 위치를 보니 깊은 메로니 숲이다. 내가 길 안내를 해줄 테니 따라와라냐. 큐큐큐큐. 오, 동료가 생겼습니다. 칠. 오, 고양이 동료. 팔. 오, 바뀌었어, 바뀌었어. 여기가 깊은 메로니 숲. 그래, 난 이마, 어디가, 아, 동료 된 줄 알았더만. 가버리면 어떡해. 나중에 보자. 나중에 또 나오는 모양이네. 간다. 헤헤. 도와주지, 끝까지. 혼자 또 보내네. 어이쿠, 이거 뭐야, 이거. 다쳤네. <laughs> 인간놈들. 끼우? 아하, 여기까지네요. 고블린 같죠? 생김새가? 보자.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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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미구현이네, 아직. 업데이트를 할, 할 예정인가봐요. 미구현. 그래, 아직 제가 이제, 어, 다크 슬라임까지 왔으니까 십사까지 왔죠? 그러면은 아직 볼 게 좀 많이 남았네. 십사까지 왔고, 지금 이게 슬라임 끝까지 있나? 그러네. 슬라임이 삼십, 삼십일, 쭉쭉쭉쭉쭉쭉, 사십, 사십까지 있네요. 사십까지 합성을 하면 다 열린다는 소리예요. 근데 아직 미구현이니까 조금 더 기다려봐야겠네요. 그리고 메뉴, 선물함 다 받았고, 도감, 업적, 설정, 업적, 업적, 업적 이제 받아야죠. 오, 한참 걸렸겠네. 패스. 이것도 소환 횟수 많이 했죠. 지금 구백구십칠 번을 제가 소환했고, 합친 횟수는 천십육.
와, 천 번 합, 합쳤구나. 슬라임 도감은 열네 개. 그리고 슬라임 소환서는 슬라임 소환서 이십이, 스물두 번을 얻었었고요. 스테이지 클리어 육십팔 번 했고, 보스는 세 번 잡았고요. 접속 유지는 삼십 분 달성 이백사십오 분, 이백사십오 분을 제가 계속 켜놓고 이제 플레이를 했는 모양이에요. 오, 이런 것도 보상을 주네. 세심하다, 세심해. 보석이 꽤 모였네요. 상점 가서. 야, 이거 뭐하지? 자동 합체, 광고 보고, 자동 합체, 합체 시 보너스 이거죠? 요거, 요거 할까? 전투, 전투 있었나? 전투는 없죠? 합체 시 보너스 해야겠다. 합체 시 보너스 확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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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모자라네. 슬림 자동 합체. 저는 지금 놔두고, 오케이. 업적을, 요거를 이제 잘 활용하면 보석이 또 생기니까, 야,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오케이. 전투. 한번 합성 더 해볼까요? 합성 쭉, 슬라임 보호량 최대입니다. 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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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성. 빛나는 거 나와라. 빛 안 나오네. 빛, 빛, 빛. 어, 나왔죠? 이 단계. 빛. 어, 나왔어. Good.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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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 이게 후반으로 갈수록 이 단계 빡 뜨면은 이건 진짜 완전 케이득이죠, 케이득. 자, 일단은 오늘은 어, 여기까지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어, 다음에는 조금 스테이지를 좀 더 진행해 볼게요. 지금 스테이지가 엄청 많은, 많으니까. 어, 전투력이 나오네요. 제가 전투력이 구천, 구천이죠. 여기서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테이지가 지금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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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있으니까 아직, 어, 영상을, 음, 좀 많이 찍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끝까지 가보려면 많이 찍어야 될 것 같은 느낌? 자, 오늘은 그러면, 어, 슬라임 키우기를 여기까지 한번 플레이 해보고, 다음에도 한번, 어, 좀 많이 진행한 다음에, 어, 또 영상을 또 찍어 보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